형님 오십니다.
감성형님 훈화 말씀.
내가 늘 걱정이 많잖아. 그래, 걱정을 사서 하잖아. 그 이유를 이제야 알았어요. 걱정을 많이 하는 사람이 지능이 높대. 미국에서 칠천사백 명을 조사했더니 그렇더래. <laughs> 이거 우는 거야. <laughs> 잘생기고 키 큰 것도 매력인데 머리까지 좋으면 너무 치명적이지 않니? <laughs> 이 사실을 다른 사람들이 알면은 막 질투하려고 난리일 텐데. 아이고, 나 또 사서 걱정하는 것만 이거. 아, 난 너무 똑똑한 거 너무 피곤해. <laughs> 뭐? 매력이 너무 많은 거 걱정하지 말라니. 왜? 내게 부족한 게 있어? 뭐, 뭔데? 아, 돈. 그치. 할 말이 없구만. 지능이 높아도 돈 버는 재주까지 좋은 건 아니니까. 나의 단점을 찾아준 너희들 참 고마운데 어쩐지 좀 씁쓸하구만. 치명적인 매력을 걱정할 때가 더 좋았던 것 같아, 돈 걱정보다는. 하, 그런 의미에서 산타 할아버지는 정말 좋겠어. 어떤 사람이 계산을 해보니까 빌 게이츠보다 산타 할아버지가 더 부자라며. 전 세계 아이들한테 크리스마스에 주는 선물 가격만 해도 빌 게이츠를 뛰어넘는다는데 그것도 해마다 선물을 주잖아. 나눔을 실천하는 진정한 부자야, 우리 산타 할아버지. 근데 왜 어른은 선물을 안 주는 거야? 나는 울지도 않고 우리 부인님 말도 잘 듣는다고. 치, 치사하게. 치사해. 뭐? 산타 할아버지한테 그러지 말라고. 더 치사하고 더 이상한 사람이 있어. 누군데? 뭐라? 제설함을 털어가는 사람? 그게 무슨 말이야? 그거 눈 올 때 쓰라고 있는 거 아니야? 제설 도구나 제설용 모래, 염화칼슘 같은 거 그런 거 들어있잖아. 응? 골목마다 확인해 보니까 제설함이 텅텅 비었어. 그 처음부터 안 채운 건 아니고? 아, 수시로 순찰하면서 채워두는데 채우면 훔쳐가고 채우면 또 훔쳐가고 그러면 제설함이 항상 텅텅 비어있는 거야. 뭐? 쓰레기야. 누가 또 거기에 쓰레기까지 버리니? 아, 사람들 참. 아우.
그 요즘 한창 필요할 텐데 길 미끄러우면 어떡하냐. 급할 때 쓰려고 놔둔 건데 정작 쓸 수가 없구만. 쓰레기는 또 뭐야? 제설함 뚜껑 열 정성으로 쓰레기통을 좀 찾으면 어디가 덧나나. 양심불량인 사람들 때문에 착한 사람들 엉덩이에 불이 날 수도 있겠어요. 양심불량자들 때문에 선량한 사람이 피해를 볼 수는 없지. 잘 들어라 형님, 훈한 말씀 하신다. 굳이 제설함을 털어가면서까지 양심불량으로 사는 사람들, 그래서 살림살이 좀 나아지셨나? 안 그래도 살기 팍팍한데 일 만들지 말고 지킬 거 지키면서 마음 편하게 살아야지. 응? 어차피 제설함이라고 하는 게 공익을 위한 것이야. 자기 죄를 자기가 안다면 오늘 곳곳을 다니면서 눈 다 치워야 할 거야. 그러면 공익을 위해서 제설함에 있는 거 가져간 걸로 퉁이라도 쳐볼 틈이 있잖아. 어? 자, 우리도 내 집 앞, 우리 회사 앞 눈 손수 치우는 센스를 보여주자. 다들 빗자루 하나씩 들어. 눈 치우러 가자. Let's go.